오늘은 캔참치로 만들 수 있는 엄청난 요리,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캔참치 함박스테이크 만들어 볼게요. 재료부터 볼게요. 캔참치 100g 하나, 계란 1개, 대파, 양파, 당근. 양념과 반죽으로는 맛소금, 후추가루, 부침가루, 튀김가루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볼에 계란 하나 그리고 캔참치는 기름은 제거하고 넣어주세요. 대파는 길게 4등분해서 잘게 썰어줍니다. 양파도 최대한 잘게 썰어줄게요. 당근 역시 잘게 다져줍니다. 채소 준비까지 다 되었다면 볼에 간마늘 1큰술, 그리고 준비된 채소 넣어주고 맛소금 5분의 1큰술, 후추가루 5분의 1큰술 넣어줍니다. 이제 부침가루 3큰술, 튀김가루 2큰술 넣어서 반죽을 해줄게요. 뭉치지 않게 반죽이 된 점성은 이 정도로 잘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점성이 나와야 튀겨줄 때 편해요. 이제 참치캔에 반죽을 넣어서 틀을 잡아줄 거예요. 바로 달궈진 팬에 반죽 올려줄게요. 반죽이 살짝 질다 싶어도 튀겨주면서 자리를 잡아줍니다. 캔참치 틀로 틀을 만들면 이렇게 두 개의 양이 나옵니다. 뒤집었을 때 노릇하게 나오고 뒤집개로 눌렀을 때 탄탄한 느낌이 있다면 잘 구워진 거예요. 이제 접시에 올려주고 집에 있는 돈가스 소스 뿌려줍니다. 계란 후라이까지 올려주고 파슬리 가루까지 뿌려주면 캔참치 함박스테이크 완성이에요. 캔참치 얘기 안 한다면 그냥 함박스테이크로 착각할 정도예요. 히히. 오늘의 쿠욱 쿠욱 간단 레시피 끝!